아니지, 많이 하면은 보통 전문가잖아. 비치 전문가.
야, 쟤 마이크 꺼봐.
<laughs> 대충 여기서 부금 깔리겠지? 우리 욕할 때문에.
으아!
편집된 거에 일로와 이 새끼야.
알았어, 이 새끼야.
아니야 방금?
아니?
내가 첫 번째로 소주 잡는 거?
아니?
미안해 이 새끼야.
그래, 그래야지, 임마. 장난이고.
아이 개새끼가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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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본 사이에 더 인생이 쓰레기가 됐네.
<laughs> 아.
나 파커보다 낫더라.
그거 맞아?
<laughs> 파커 인성질 하잖아 걔.
아, 맞긴 해.
어! 아이, 미친!
야, 공 있어 얘.
빠라바라바빠.
어, 리퍼 이게 나네. 우비 따피야.
막았어?
나이스. 안녕 친구들, 일 분 요리 뚝딱이 형이야.
야, 저 호그 끄는 실력 봐라.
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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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
아, 진짜 개 같은 거.
뚝딱 뚝딱
아, 미친 새끼.
미친 새끼 진짜.
아.
뚝딱 뚝. 아이 씨발. 와, 우리 루시오 뭐함? 한 판 더!
한 판 더,
한 판
한 판 더!
한 판 더,
더,
한 판
한
한 판 더,
더! 한
판 더,
한
판 더!
한 판 더, 한 판 더.
판 더, 한 판 더, 한 판 더. 아니, 한 명도 박자 안 받는 거 봐.
자, 하나, 둘, 셋. 한 판.
한 판 더.
빨리.
<laughs> 한 판 더, 한
자, 하나, 둘, 셋. 한 판 더.
뽕상필!
판 더.
뽕상필! 뽕상필!
그러게.
진짜 못하네. 진짜 못하네.
와, 이걸 반응하네?
와, 공포 게임, 씨발.
진짜.
<laughs>
솔저도 이상한데? 들어가야 하는데 왜 안 들어갈 건데, 이거?
와, 방법이다.
야, 그럼 나도 씨발 딥루시 한다, 씨발. 어, 아파라.
나왔어?
아, 빌리지! 남마, 아, 씨발! 앞에서 감정 표현했는데.
나이스! 야, 나 마지막에.
야, 방금 앞에서 감정 표현했어.
야, 나 마지막에 공 개잘 썼음.
그렇게 미쳐버린 삼 인방은 하루종일 게임을 했다고 한다.